자이스토리 미적분 팔십이 페이지의 B 백이십오 번 문제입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에이비는 이, 비씨는 사이고 각 에이비씨가 육십 도인 삼각형에서 우리가 급수 문제를 푸는 건데요. 일단 주어진 값들을 먼저 적어 줄게요. 요 에이비의 길이를 이라고 줬고요. 그 다음에 요 비씨의 길이는 사라고 줬네요. 그리고 요 각도가 육십 도라고 줬어요. 자, 우리 이 그림에서 디원, 잠시만요. 요거요. 디원, 비원, 이원, 에프원을 이은 게 마름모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럼 우리 마름모의 넓이에서 요 까맣게 색칠된 부분의 영역을, 영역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 건데, 자, 얘를 우리가 구하는 방법은 요렇게 구해주면 되겠죠. 디원과 이원을 잇는 보조선을 한번 그어볼게요. 요렇게. 자, 이렇게 긋게 되면 이 마름모는 정삼각형 두 개로 나뉘게 될 거예요. 그쵸? 왜냐면 여기가 육십 도니까요. 정삼각형 두 개로 나뉘게 될 거고, 그 정삼각형 두 개의 넓이를 통해서 마름모를 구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? 네, 바로 요 부채꼴, 요렇게 생긴 부채꼴의 넓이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. 무슨 말인 줄 알겠죠? 자, 그러면 우리가 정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한 변의 길이를 알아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래가지고 저는 바로 요 정삼각형, 요 부분의 길이를 R이라고 표현을 할 거예요. 어, 쌤 굳이 R이라고 하나요? 라고 한다면 요거는 곧 부채꼴의 반지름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냥 겸사겸사 R이라고 같이 표현을 할게요. 그러면 주어진 디원, 비, 이원, 에프원이라는 사각형이 마름모기 때문에 요 길이도 똑같이 사가 되겠죠. 아, 죄송합니다. R이 되겠죠. 이 상황에서 우리는 첫째 항과 공비를 찾아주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R에 대한 정보를 좀 얻어야 되는데, 자, 우리 마름모거든요. 우리 사각형 체계도 생각해보면 마름모는 어떻게 만들어져요? 처음에 사다리꼴이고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이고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과 마름모로 나뉘고 이렇게 되죠. 즉, 마름모는 사다리꼴이기도 하면서 평행사변형이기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알 수 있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요 두 개가 평행하다는 거예요. 그쵸? 평행합니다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우리 요 커다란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이랑 이원 에프원씨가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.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나요? 왜요? 자, 여기가 지금 평행하기 때문에 이 각도 육십 도일 거 아니에요. 그럼 이 각은 공통이고요. 그럼 나머지 한 각이 똑같겠죠. 이렇게요. 그러니 우리는 에이비씨라는 삼각형과 이원 에프원 씨라는 삼각형이 닮음이다를 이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마침 우리가 또 마침 여기를 R이라고 설정을 해놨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길이랑 이 길이를 비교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이제 또 하나 비교할 길이를 정해야 되는데 저는 이 밑변의 길이를 정할 거예요. 어, 쌤, 여기는 사라고 나와 있는데 이 이원 씨의 길이는 나와 있지 않잖아요 라고 한다면 바로 사에서 R을 빼주면 되겠죠. 이렇게요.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? 그러니까 우리는 바로 닮은 비를 이용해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, 즉 R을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R을 한번 찾아봅시다. 자, 첫 번째 R 찾기예요. 여기다가 적을까요? 일 번 R 찾기. 자, 그럼 R을 찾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? 닮은 비를 이용할 거라고요. 그럼 에이비 대 이 대 비씨는 사. 이게 이원 에프원 대, 그러니까 R 대 이원 씨, 사 마이너스 R이 되는 거죠. 자, 그럼 제가 얘를 일 대 이로 고쳐놓고 계산을 하겠습니다. 그럼 어떻게 되죠? 이알은 사 마이너스 R이에요. 따라서 우리가 찾는 R은 삼분의 사가 되겠죠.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찾았습니다. 그럼 뭐 문제가 거의 다 해결이 됐죠. 자, 근데 우리 이렇게 R을 삼분의 사라고 찾아놨잖아요. 그러면 참 고맙게도 공비가 바로 구해집니다. 왜일까요? 얘가 이잖아요. 얘가 삼분의 사예요. 어때요? 첫 번째 삼각형과 두 번째 삼각형에서 요 왼쪽에 해당되는 변의 길이가 각각 구해졌죠. 즉 바로 길이비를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. 자, 여기서 길이비는 얼마가 돼요? 이 대 삼분의 사가 되죠. 그러면 약분해가지고 일 대 삼분의 이라고 적고요. 그러면 바로 우리 넓이비는 어떻게 돼요? 제곱해주면 되니까 일 대 구분의 사가 되겠죠. 따라서 우리가 찾는 공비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? 구분의 사가 돼요. 이렇게요. R을 찾으면서 공비가 바로 찾아졌습니다. 괜찮죠? 자, 그럼 이제 우리는 R을 찾았기 때문에 뭘 할 수 있냐면 바로 첫째 항을 찾아줄 수 있어요. 자, 그럼 첫째 항을 찾기 위해서 삼각형 두 개, 삼각, 정삼각형 두 개로 마름모를 만든 다음에 거기서 부채꼴을 뺄 겁니다. 자, 그러면 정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? 이제 뭐 알아서 밑변 높이 구해서 하셔도 되지만 제가 요건 좀 외워두면 편리하다 그랬죠. 사분의 일 루트 삼 에이 제곱이에요. 자, 그러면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에이 제곱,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삼분의 사니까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. 그리고 이런 정삼각형이 몇 개예요? 두 개요. 여기서 어떻게 할 거라고요? 뺄 거예요. 뭐를? 부채꼴의 넓이를. 우리 부채꼴의 넓이 어떻게 구하는데요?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요. 이분의 일에 알제곱. 알제곱이면 똑같이 삼분의 사의 제곱이죠. 그리고 세타는 얼마예요? 육십 도니까 삼분의 파이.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죠. 자, 좀 넓은 데다 여기 밑에다가 쓸게요. 그럼 얘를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 일단 삼분의 사로 좀, 삼분의 사의 제곱으로 좀 묶어줄게요. 구분의 십육으로. 그러면 앞에서 남는 거는 사분의 루트 삼과 이가 남기 때문에 이분의 루트 삼이 남고요. 오른쪽에는 이분의 일과 삼분의 파이가 남기 때문에 육분의 파이가 남죠. 요렇게. 그럼 얘는 제가 이 유 십육이랑 얘네들을 좀 약분을 해줄게요. 그러면 밖에는 구분의 팔이 될 거고 안에는 루트 삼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가 되겠죠. 이렇게요. 정리 그냥 한번 해줄게요. 구분의 팔에다가 삼분의 삼 루트 삼 마이너스 파이, 뭐 요 정도로 정리를 해줄 수 있겠네요. 그쵸? 자, 그러면 공비는 위에서 구분의 사라고 알았고요. 첫째 항은 구분의 팔 곱하기 삼분의 삼 루트 삼 마이너스 파이라고 알아냈어요. 그럼 이제 우리 뭐 하면 돼요? 급수 찾아주면 되죠. 자, 급수 찾아줄게요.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이죠. 쓰기 귀찮으니까 그냥 알원이라고 적을게요. 그럼 얘는 오분의 구 곱하기 알원이 되겠죠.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오분의 구에다가 구분의 팔 그리고 삼분의 삼 루트 삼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약분해주고요. 정리해주면 십오분의 팔에다가 삼 루트 삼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찾는 정답이 몇 번이 되는 거예요? 바로 삼 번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해됐죠? 요거는 우리가 R을 집중해서 찾다 보면 공비도 같이 찾아주는, 찾아지는 문제라서 제법 좀 친절한 문제였어요. 그래서 한번 복습 잘 해보시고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질문을 다시 해주세요.